문서야, 집에 몇 인분 있어?
아, 봅시다.
집에 몇 인분 있어?
<clears throat> Once dried.
일단 말려주면
일단
말려지면 the listas are decorated.
장식한다. 장식된다.
장식된다. 너희 문해고 이거 시험 문제 나온다. 잘 봐. 오케이. 네.
저거 분사구문.
네, 맞습니다. 분사구문이야. 자, chasing a prey, cheetah can run fast야. 자, chasing a prey 뭐야? 해석해봐. Chasing a prey.
먹이를 쫓으면서 치타는 달린다.
쫓으면서 cheetah can run, 갈 수 있다. fast 빠르게죠. 자, 여기서 하나 비교해봅시다. Chased a prey 아니면 chased by a lion.
사자에게 쫓기면서.
사자에게 쫓기면서.
잘 구별되죠?
예.
그런데 이때 뭐야? 뜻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다시 뭐야? 여기다 접속사를 살려줄 수가 있어. When을 넣으면 어떻게 돼?
쫓길 때, 아니 쫓을 때, 쫓길 때,
이거 쫓을 때, 이거는 쫓길 때죠. 그럼 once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Once chasing.
일단 쫓는다면, 쫓으면, 쫓으면,
쫓으면, 이거는 일단 쫓기면 누가?
일단 쫓긴다면
누가? 주어가 누구야? 누가 쫓고 누가 쫓아? 치타죠. 이게 주어잖아. 항상 이게 주어로, 이게 하면 ing고 당하면 pp. 알겠냐? Once가 있다, when이 있다 상관이 없다고. 그럼 미영이 보세요. Once dried the listas. 누가 말려지면, 누가? 리시타죠. 리시타가 일단 뭐야? 일단 말려지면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내가 물어봅시다. 여기서 drying 돼, 안 돼?
안 돼요.
왜?
자, 아니, 리스타가 구워지는 거야.
그렇죠. 이러면 어떻게 돼? 리시타가 지가 말리는 거야. 아이고, 나 다 구워졌네. 내가 말리자. 부채질하고 있어. 리시타가. Drying 절대 안 돼.
세종국어 등장, 수도 등장.
여기서 시험 문제 나왔어. 자, listas.
리스타들은
리시타는 are given 주어진다.
주어진 선물로?
As gift 선물로 for wedding guests
웨딩 선물로?
wedding 손님을 위해서.
웨딩 손님으로? 아,
오케이? 웨딩 저 결혼식 여러분 언젠가 하겠죠? 하겠죠?
네.
웨딩 결혼식을 위해 웨딩 손님을 위해 선물로 주어진다. 어?
수가 제일 먼저 할 겁니다.
왜?
두 사람 할 거예요.
네. Or
<laughs> 제가 그럼
미국 캘리포니아주 가면 결혼식은 가능합니다.
오.
They 그들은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as decorations <clears throat> 장식 로서 사용될 수 있다. The custom. Custom 뭐예요?
풍습은.
네, 관습, 풍습이죠? 관습은 of giving, of ing.
주는.
그쵸. 주는, 어우, 야, 문수 보소. 예, 예, 주는, 관습은, listas.
리스타를.
리스타를 주는 관습은 is deeply rooted.
깊게
깊게 뿌리 박혀 있다. In Croatian tradition.
크로아티아 전통.
전통에. 저 나라 말이 제 전공입니다. Listas.
리스타.
리스타들은 are not only a tasty dessert.
맛있는 디저트일
예, 뿐만 아니라 but they are also an artistic expression. 그들은 또한, 그쵸, 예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야, 안 나올 것 같은데 혹시나 만에 하나 혹시나 나올까봐 얘기하는 건데 디저트 할 때 S 몇 개야?
S.
두 개죠. 만약 하나면 뭘까?
사막.
네, desert 사막이다. 혹시 허접하게 이런 문제 낼까봐 얘기하는 거야. 됐죠? 자, 그럼 여기서 나온 문일고 기출문제 한번 봅시다. 기출문제 여기 나왔네요. Decorated, wrapped. 야, 이거는 그런데 이거 어떻게 맞춰? 다음 중 어휘의 쓰임새가 맞는 것을 고르시오. 아, 틀린 것을 고르시오. 뭘로 바뀌었어? Wrapped로 바뀌었어요. Wrap은 뭐야?
싸다?
포장하다죠? 그건 뭐야? 일단 말려지면 리스타는 포장되는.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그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맞죠? 이거 교과서 왜란 소리인데? 나왔대요, 작년에. 됐죠?
우리 안 나와요.
예? 올해 안 나올 것 같아. 작년에 너희가 아주 훌륭하게 완전 망쳐놨어. 아주 잘했어.
그럼 저 밑에 걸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wrapped 안 돼요. 자, 요거 가지고 문제 나왔어요. 기출문제입니다. 자, 다음 괄호에 주어진 말을 바르게 배열한 것은, 오케이? 자, you have difficulties. 오케이? 자, you, 너는 have difficulties.
어려움.
어려움을 가진다. In ing, in ing.
먹는 것에 있어서.
그렇죠. 하는 데 있어서, 드디어 외웠네. 있어서, 먹는 데 있어서 more healthy, more healthily.
건강하게.
더 건강한데, 건강하게 먹는 데서 어려움을 갖게 된다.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단어별. 바꾸는 거 없어. 그대로 바로, 어?
Once.
Once? 뭐가 들어가야 돼? 이거 보면 되잖아. 여기서 베낀 거 아니야? Once addicted to sweet.
Once addicted to the sweet.
Sweet가 뭔데?
단 것들.
단 것. 오케이? 단 것에 일단 중독되면, addicted 하면 중독된이에요. 예. 현실감 위해서 그냥 요 원문 그냥 갖다 놓았어요. 시험지에서 바로.
Addict는 to랑 같이 써요.
예, 어디에 중독되다니까 to가 맞지. To the sweet. 그래서 답이 어떻게 돼요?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와라? 예, 이렇게 되죠. Once addicted to the sweets가 정답입니다. 난 분명히 나온다 얘기했어. 너희들 문법은 나오는 거 또 나와. 됐죠? 물론 이제 좀 바뀌겠죠. 저거는. 그러니까 뭐만 알고 있으면 돼? Once pp, once ed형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좀 쉬워. 자, 됐습니다.
예. 요건 잠깐만요. 예, 건너뛸게요.